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 원장입니다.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저는 사실 심부볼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근데 상담받다 보니까 뭐 심부볼의 위치가 이렇게 이 꽉 깨물었을 때 그 앞쪽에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데 그 정확히 위치가 맞는지 궁금해요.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꽉 깨물어 보세요. 뭐 꽉 깨물어 보다는 흐뭇하게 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카메라 한번 보세요. 흐뭇하게 음, 그쵸. 그러니까 보조개 뒤쪽이라고 오히려 그게 더 맞는 표현이고요. 교근 같은 경우는 또 보톡스 맞게 되면은 뒤쪽에 교근이 이렇게 말라버려서 잘 경계가 안 보이는 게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실 보조개가 좀 누구나 흠, 희미하게 있죠. 그러니까 보조개 뒤쪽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입꼬리살 이 부분은요 심부볼은 아닙니다. 근데 심부볼 하면은 이 부분이 좀 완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입술을 움직이는 여러 개의 근육들이 모여있는 인대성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를 없앨 수는 없어요. 근데 이 부분에 너무 살이 많은 경우는 이 부분에다가 약간의 지방 흡입을 하는 것도, 미세하게 지방 흡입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요. 소위 말하는 스테로이드 주사라든지 그런 걸 맞게 되면은 이 부분이 더 또렷하게 예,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시 필러를 맞아서 채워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 부분이 너무 고민이 된다면은 생각의 전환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문제가 되면은 오히려 이 아랫부분을 채워서 교정하는 게 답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그건 넘어가고, 음, 그건 다음 기회에 또 설명드리고, 보조개 뒤쪽이라고 설명드리는 게 오히려 더 맞는 것 같아요. 꽉 씹었을 때 근육의 경계 앞쪽이 심부볼이 맞거든요. 맞는데 그렇게 표현하시는 것보다는 흐뭇하게 음 해보셨을 때 보조개 뒤쪽이 맞다. 그게 좀 더 스스로 자가진단을 내리실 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심부볼을 절개를 하지 않고 작은 구멍을 통해서도 이렇게 제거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럴 수 있는지.
네. 불가. 불가. 네. 맹장 수술을요, 물론 복강경이나 이런 걸 해서 작은 구멍을 내서 수술을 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은 맹장 수술을 광학적인 어떤 방법 없이 그냥 단순하게 빨대 같은 관을 꽂아서 맹장을 떼낼 수가 없듯이요. 심부볼도 엄밀히 말하면 하나의 장기예요. 그 열어서 적출하지 않는 이상은, 외과적 적출을 하지 않는 이상은 흡입이나 이런 방법으로 뚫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피하 지방하고 그 뒤에 바로 심부볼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는 신경도 지나가고요, 근육도 있어요. 근육도 있거든. 그리고 여러 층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만약 깊은 층으로 뚫게 되더라고요. 아, 뚫을 수도 있어요. 뚫을 수는 있거든요. 대신에 흡입할 수는 없어요.
음.
네. 음압으로 지방 흡입하는 방법으로는 절대로 흡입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심부볼은 뭐 말이 지방 덩어리지만은 어마어마하게 혈관이 많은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직접 눈으로 보고 혈관을 굉장히 조심해서 떼내지 않으면은 진짜 막대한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눈으로 보고 혈관을 하나하나를 다 확인하면서 아주 조심스럽게 예, 적출을 해줘야 되는 하나의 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네, 절대로 뺄 수가 없습니다가 답이에요. 네.
아, 네. 근데 제가 심부볼 제거를 하려고 찾아보다 보니까 봉합을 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 그게 상관이 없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아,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그래도 봉합해주는 게 낫겠죠. 그냥 하루 이틀 식사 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하루 이틀만 돼도 거의 다 막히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드시다가 이물이 들어간다든지 혹은 안 하는 경우는 장점은 있긴 해요.
음.
그 안쪽에 혹시라도 작은 미세출혈이 있게 되면은 봉합을 안 하니까 쉽게 피가 좀 빠져나와서 진물이라든지 그게 빠져나와서 금방 이렇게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뭐 어차피 한두 땀 꼬매는데요. 아주 작게 녹는 실로 꼬매는 거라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고 하니까 봉합을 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봉합해도요, 많이 드셔서 터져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삼 일 있다가 다시 꼬매는 분들도 있고 안 꼬매는 분들도 있으니까 뭐 사실 어떤 정답은 없는데, 저는 근데 수술 직후는 꼬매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심부볼 제거할 때 입안 절개를 통해서 한다고 들었는데 절개하는 부위가 정해져 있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논문에서도 그렇고 어느 부위라고는 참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근데 한 세 군데 정도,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한 세 군데 정도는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두 군데로는 안 하고요. 오직 한 군데로만 하고, 그리고 다른 병원 수술하신 분 입안을 좀 체크해 볼 기회도 있어서 보면은 저하고 동일 위치에서 수술하시는 원장님들도 많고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뭐 그거는 각자의 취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원장님께서는 심부볼 제거 수술을 하시면서 가장 유의하는 점이 어떤 부분인지 궁금하거든요.
지혈하고요, 양 조절이요. 첫 번째 지혈은 정말 중요해요. 피가 나게 되면 정말 많이 붓거든요. 근데 그걸 예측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수술 마무리할 때까지 지혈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혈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즈가 있거든요. 그걸 이렇게 거즈 적셔서 항상 수술 끝나면 한 십 분 정도 막아놓고 그 피 안 나는 거 확인되면 이제 봉합 끝내고요. 수술 자체는 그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저는 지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거하는 양에 좀 중심을 둬요. 그래서 얼굴 봤을 때 피부의 두께라든지 이런 거 생각하고 혹은 과거에 무슨 수술 받으셨는지 이런 상관관계 혹은 봤을 때 제거하는 양의 정도를 좀 고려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제거하는 양의 정도를 조절하더라도 결과는 사실 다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또 제거 안 하면 효과가 없으니까 조금은 과감하게 제거는 하는데요. 그래도 얼굴 피부 두께라든지 뭐 양 이런 거 따졌을 때, 네, 아니면 위치, 심부볼 위치 이런 거 고려하면서 다들 하는 거니까, 네, 저는 지혈하고 제거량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심부볼 제거하면 이쪽을 제거하다 보니까 얼굴형이 갸름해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럼 앞으로도 그 얼굴형을 유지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응, 응. 네. 네. 아, 노화에는 사실 답은 없어요. 나이를 먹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죠. 노화라는 거는 중력의 반대 방향, 그리고 얼굴에서 주어진 인대성 구조라든지 그거를 기준으로 움직이지 않는 선이고 움직이는 구조가 있으니까 얼굴이 노화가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심부볼은요, 사실 노화의 정방향이에요. 그러니까 노화가 이루어지는 방향대로 심부볼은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중력의 방향대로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심부볼을 빼고 나면은 어떤 분들은 피부가 이렇게 올라가느냐, 그게 아니라 이 위치에 있는 걸 빼게 되면은 없어졌으니까, 여기 있던 게 없어졌으니까 이 방향으로 되는 거고요. 심부볼이 아래쪽에 있던 분들은 심부볼 빼고 나면은 늘어진 살은 그냥 조금 요렇게 위쪽으로 달라붙는 거죠. 그거를 리프팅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냐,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답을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각자 받아들이시기에 얼굴이 좀 제 생각에는 좀 이렇게 쪼아지는 느낌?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심부볼 수술 후에 시간이 흘러도 얼굴형은 그대로인가요? 노화는 오죠. 하지만은 심부볼 수술 하시게 되면은 얼굴이 아랫방향으로 더 처져서 이렇게 중원이 생기는 걸 막으실 수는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를 보는 거죠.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수술을 주저하시다가도 이제 과감하게 결정을 하셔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제가 뭐 한 십 년 정도 경과를 지켜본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보면은 이제 심부볼이 없으니까, 제가 십 년 전에 제거를 했으니까 많이 처지지는 않아서 뭐 같이 오신 뭐 친구분들에 이렇게 비해서 오히려 되게 젊어 보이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굴형은 물론 노화의 흐름은 타지만은 그래도 더 노화가 악화되거나 안 좋아지는 거는 심부볼 제거로 인해서 많은 큰 도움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